아, 뭐야? 어? 뭐야? 아, 뭐야? 어? 어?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응?
응? 이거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양말이야. 양말? 양말은 발에 신는 거지? 양말은 발에 신는 거야. 음.
첨벙첨벙 헤엄도 치고 진흙 위에서 뒹굴뒹굴 친구들과 뛰어놀지요. 아이, 잘했어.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하마를 만나러 한번 함께 놀이하러 가보자. 그런데 얘들아, 아무리 살펴봐도 하마가 없네. 오늘은 내가 하마가 되어서 함께 놀이해봅시다. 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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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덥지? 이번에는 곰 주세요. 곰. 곰돌이. 어.
네.
네. 용용이. 용용이 주세요. 용용이. 용용이.
음.
응, 사자. 사자. 용용이. 용용이. 용용이 없어, 수린아? 용용이 없어? 어디? 어, 용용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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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지? 응.
엄마,
응? 꽃받침.
엄마,
나 꽃받침 해봐.
엄마,
옳지, 할미. 꽃받침.
아,
아, 이뻐라. 꽃받침.
에이, 야야, 아, 아, 이, 이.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공.
음, 곰.
아빠야.
아, 뭐해.
이.
주린이. 아이고, 더웠어? 이게 땀을 흘렸어. 난리 났네. 엄마 불렀어, 수린아? 아이고. 엄마 꺼내줄게.
없네.
어, 뭐야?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음. 밥을 꼭 들고 있네. 우리 수린이 밥 먹으려고 들고 있어요. 손에. 손에 밥 먹을, 아이고 잘 먹네.
아, 먹는다.
아이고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우리 수린이 밥 먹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 먹어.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수린이가 수린이가 밥을 먹어요. 아이 맛있네. 냠냠냠냠냠. 수린이가 수린이가 밥을 먹어요. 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아이 잘 먹네. 우리 수린이 밥 잘 먹네. 쭈린이가 쭈린이가 밥을 먹어요.
깎게.
맞아, 꽃게. 수린아, 꽃게.
깎게.
와.
깎게.
어디, 어디, 어디. 오, 얘는 꽃게 아니지만, 어, 꽃게. 꽃게. 그렇지.
깎게.
옳지, 꽃게.
깎게.
옳지, 꽃게.
아빠야.
어, 그거 베개야. 수린이 꽃게라고 했어요. 처음으로.
깎게.
옳지, 꽃게.
국가, 꽃게.
음, 꽃게가 어디 있나 또?
어, 뭐야?
여기 꽃게가 또 있네.
어,
수린이가 아야야 거기 가서도 하는구나.
어, 어, 뭐야?
금방 나와. 괜찮아.
뭐야, 수린아? 어떻게 하면 좋아, 우리 수린이는?
괜찮아 이거.
응,
어, 뭐야?
응. 용량 다 옮겼어?
어,
약 먹을래?
안녕.
안녕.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안녕하세요. 아빠 안녕하세요. 이거. <laughs>
요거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아줌마, 모기가 어떤 일에 생겼어. 구덩이가 파졌어. 요거 봐. 다시 나와.
멍.
아기,
아기? 수린아, 오뎅국 맛있다? 오뎅국 잘 먹네. 오구, 잘 먹네. 수린이 오늘 응가를 안 했지? 응가해야 되는데, 그치?
엄마, 똥,
어. 똥.
엄마,
어.
똥,
응, 똥.
똥,
똥. 푸푸 안 와? 푸푸 토닥토닥 해봐. 옳지.
이,
이. 어우.
어,
어우. 아잉.
뭐야?
아, 이거 영상 찍는 거야, 수린이. 귀요미, 귀요미 시절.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수린아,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허이자.
바바, 시,
빵빵. 수린이 머리 선생님이 이쁘게 묶어주셨네.
쉬어,
어, 시영 미끄럼틀 탔지?
쉬어,
가자, 이제.
쉬어,
시영.
쉬어,
시영. 아이고, 아이고. 어. 엄마 손잡고 가자.
쉬.
안 가? 어, 짹짹.
짹짹 새네. 수린이 어린이집에서 응가도 하고 아주 잘했어요. 효녀, 효녀. 엄마 힘들까봐. 그치?
뭐야?
아구.
응.
어, 손 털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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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가자, 수린아.
응.
<laughs>
쇼.
어, 숑, 미끄럼틀, 숑.
오.
와.
오.
어? <laughs>
응. 아. 응. 어때?
멋져.
어때?
멋져.
깨.
어, 이거.
뿅.
삐약, 이거 멍인데, 멍? 신나 강아지. 멍.
멍.
그렇지, 멍.
아. 뮤.
엄미영.
디디.
어, 지지.
디디.
지지.
디디.
지지.
아. 음. 음. 디디.
지지.
디디.
맞아. 어, 지지.
아. 뿅.
어? 이거 멍.
아빠야.
어, 그거 발바닥? 금발바닥? 아이고, 어떡해. 엄마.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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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재밌어?
응?
어?
응.
<laughs> 시소. 응?
응. 엄마.
아?
응?
내려?
응? 응? 응?
내려?
언니?
언니 있어? 내려?
<laughs> 손 냄새 맡아, 수린아? <laughs> 어, 뭐야? 어, 뭐야? 귀요미? 뭐야? 귀요미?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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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빠야?
어, 이거 셀프 카메라.
아빠야.
이거 누구야?
응.
<laughs> 수린이. 아, 이뻐라. 수린이 어딨어? 여기, 그렇지. 수린이. 수린이 이쁘다, 이쁘다. 수린이 이쁘다. 수린이 이쁘다. 수린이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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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아이. 아이.
어잉, 어잉, 어잉.
응.
어와, 엄마도 있네. 엄마도 나왔네. 그치? 응? 오잉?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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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에. 손. 네. 손. 손.
네.
네. 네. 네. 손. 손 주세요. 옳지.
음.
아, 아, 손. 우리 손 잡았다, 그치? 아, 우리 깍지 꼈네. 아, 수린이 손 귀여워. 아기, 아기 손. 아기 손, 그치? 어, 엄마 손 엄청 커 보이네, 그치? 꼭, 꼭, 꼭 잡았지요. 꼭, 꼭, 꼭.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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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배. 어. 손, 손. 깍지, 깍지.
아빠.
깍지, 깍지.
엄마.
응? 깍지, 깍지, 깍지.
엄마.
어?
안.
앙. 수린이 엄마 손보다 얼굴이 작은 거야, 지금?
네.
<laughs> 네.
엄마 마이.
엄마 마이.
엄마마.
엄마마.
아티.
에치. 에치.
안녕. 안녕. 안녕.
음. 또또또 까까까.
또또또 까까까.
꼬꼬꼬.
또또또 까까까.
까끼끼.
까끼끼. 휘자.
아.
<laughs> 휘자. 아. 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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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어. <laughs> 발박수 해봐, 수린아. 발박수. <laughs> 옳지. 발박수, 발박수, 발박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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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음.
상추 먹어봐, 수린아.
집.
어, 안경집.
안경.
응, 안경집. 안경.
오, 안 돼, 안 돼. 그냥 갑자기 내달라고 이렇게 훅 하니까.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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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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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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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그렇지. <laughs> 누구예요? 아, 귀여워. 이거 누구야?
음.
음, 누구야? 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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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laughs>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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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아.
아! <laughs> 이, 손, 엄마 손 잡아. 아!
안녕.
네?
안녕.
마늘하고? 힝.
아유.
맘마는? 자.
응.
엄마?
어? 포크. 그렇지, 포크. 포크. 음. 포크로 콕 찍어서 먹는 거지.
와.
우와, 우와. 소린이가 스스로 찍었네. 엄마가 안 도와줬지? 음.
응?
우와! <laughs> 잘했어, 잘했어. 옳지. 와, 박수! 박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laughs> 아이고, 신나. 와.
엄마?
네?
아요.
아요.
응.
이제 안 먹어?
응. 뭐야?
귤.
뭐야?
귤.
응? 이거 뭐야?
어, 거기? 그 꼭지가 떼졌는데?